안녕하세요. 오늘의 속보컷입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계속 부탁드려요. 연예속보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연극 드라마의 상징, 고구 이순재 선생님의 삶을 조명한 추모 다큐멘터리가 곧 공개됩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순재 선생님은 생전 마지막까지 시력을 거의 잃을 정도로 악화된 상황에서도 대본을 외우고 무대와 촬영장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평생 연기자라는 말을 그대로 증명한 셈입니다. 이번 다큐에는 가족, 제자, 후배 배우들의 인터뷰는 물론 마지막까지 연기를 놓지 않았던 촬영 비하인드가 담겨 팬들의 마음을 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순재 선생님이 남긴 음성 기록과 평생 연기에 바친 철학이 공개되며 예술계는 깊은 추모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여러분은 이순재 선생님의 어떤 작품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세요.